안녕하세요. 페미실어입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가 닷페이스 출연에 대해 해명을 했는데 딱 세 가지 부분만 간략하게 비판할 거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재명 후보는 모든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 말을 했는데 말을 듣는 것과 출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그리고 젊은 여성의 말을 듣는 것과 페미의 말을 듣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고요. 이 둘을 구분 못하는 것은 무능 혹은 기만이고 어떤 게 진실이든 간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에요. 이재명 후보는 남자들이 여성 커뮤니티에 가입하기 어렵다고 말했는데 이건 닷페이스가 젊은 여성들을 대변한다는 뜻 아닌가요? 닷페이스가 젊은 여성을 대표한다는 생각을 만약 이재명 후보가 가지고 있다면 그건 정말 위험한 생각일 수 있어요. 많은 젊은 여성들이 여가부 폐지를 찬성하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페미가 직업인 여성들과 일반 여성들의 생각은 매우 다를 수밖에 없는데 이재명 후보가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저는 선거를 말아먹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 후보는 페미의 의견을 듣는 게 페미 편을 드는 게 아니라고 주장을 하는데 20대 남성들이 단순히 의견을 들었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노무현 대통령이 검사들과 대화를 했을 때 그 어떤 국민도 노무현 대통령이 검사 편을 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처럼 똑같은 대화일지라도 시기와 신분에 따라 굉장히 다르게 해석되는데 대선이 코앞일 때 유권자와 대화하는 것은 환심을 사려는 의도로밖에 해석되지 않아요. 20대 남성들은 이재명 후보가 페미들의 환심을 사려고 했기 때문에 잔뜩 열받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20대 남성들은 김정은의 환심을 사려는 행동보다 페미들의 환심을 사려는 행동을 더 싫어해요. 그리고 솔직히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크게 이기고 있었으면 과연 이재명 후보가 닷페이스에 출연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누가 봐도 닷페이스 출연은 페미들의 환심을 사려는 행동이 맞으니까 괜한 위선을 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판할 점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남은 건 다음 영상에서 마저 얘기할게요. 페미를 싫어하는 유튜브 채널 페미싫어. 끝!